니마 세이지 pick한 거 들어봐요. 니마 세이지 먼저 pick했죠?
네.
그럼 세이지 pick 갖고 뭐라 그랬지?
네.
님 개집이라 그랬잖아. 지금 핀트가 잘못됐잖아. 넌 여성 비하를 했잖아. 그럼 세이지 pick 갖고 지랄하든가.
아, 저기요.
그럼 넌 레이나 왜 pick했는데? 너는 레이나 왜 pick했는데? 확실히 아섭이 재밌어.
오빠 나왔어? 늦어서 sorry요.
아, 너 왔어 서연아? 오케이. 친추 걸게. 야 서연아, 너 아이디 노출될 수 있으니까 DM으로 보내줘. 또 애들이 친추 걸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야? 오케이, 건다. 아섭 듀오 안 한다며요. 아니, 아섭 듀오 안 해요. 근데 안 하면 좀 여러분들 좀 그럴까봐 그냥 아섭도 듀오 하려고요. 네.
친추 안 왔는데?
친추 안 왔다고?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보냈어. 받았어? 받았어, 안 받았어? 받긴 뭘 받아. 한섭인데. 요! 한섭에서 듀오권 아섭 듀오 안 한다 그랬잖아. Nice. <clears throat> 야 공주야, 뭐 할까?
Z Z Z 해줘.
제또상. 아, 근데 제트하면 지금 개망해.
아야야, 소바 해줘, 소바. 소바 해줘.
아, 근데 지금 소바에도 망할 것 같은데?
아, 어쩌라고 그러면.
여기서 킬조이하고, 그치, 킬조이하고 연막 하나 나오면 끝이야.
아니야, 소바 하자, 소바. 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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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바.
아니야, 이거 킬조이해야지 이겨.
아니, info 없잖아. Info 없잖아.
그럼 네가 세이지 골라가지고 감시자가 없잖아.
Info 없잖아.
아바가 감시자가 제일 중요한데.
아, 내가 감시 잘해, 감시 잘해.
뭘 감시를 잘해. 너 뭐 스토커야?
나 감시 잘해. 어.
하긴 믿어본다.
빨리 나와. 두정동이야, 두정동.
<laughs> 싸가리. 안녕하세요 형들. 소바해드릴까요? 킬조이 할까요?
아박 세이지는 좀.
소바요, 소바.
근데 원하는 거 있어요? 아니 근데 공주야, 소바하면 진짜 질필인데 이거?
아, 진짜 해봐. 진짜 한번 믿어봐.
아니 소바해도 애들이 못 받아들여. 이게 이포를 찍는다고 애들이 다 잡는 게 아니라니까?
아, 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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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바. 제발 소바.
아, 뭐 니 본데도 없으면서 뭐 자꾸 소바하래!
그치, 그치.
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
야 이거 진짜 무조건 킬조이 각이었어. 킬조이 안 하면 우리 답도 없어.
싸가리 하세요.
<laughs> 와, 네 알겠습니다. 캐리해주세요. <clears throat>
함께하면 못할 게 없어. 함께 이 세계를 구해내자.
아!
경계 중. 여길 지켜.
앞에서 막자, 앞에서.
재장전 중.
나도 앞에 나갈게.
재장전 중.
여기 폭 까고 나간다 나.
여기야. 여길 지킬게.
예. 아, 폭은 안 까도 되고 형 마음대로.
내가 이거 겜, 겜.
앞쪽을 정찰한다.
수류탄! A 지점 적 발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컴백 봐주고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씨.
<clears throat> 낚시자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허.
넌 끝이야.
아이고. 와! 진짜 레전드.
까비.
까비. 아쉬운데?
재장전 중. 경계 중.
나 컴백 보는 중.
여길 지킬게.
이번 판도 하시죠.
삐조심.
킬딱.
아, 삐다, 삐, 삐, 빰들어?
뛰면 확인. 저 윈도우
충격 화살이다.
반피, 반피! 킬조이 반피! Nice. 백사, 백사.
오른쪽만, 오른쪽만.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nice, nice.
그냥 해체, 해체. Nice!
Nice!
절야광 달성.
어우, 세이지 좋은데?
재장전 중.
얘가 좋다니까.
야, 방금 세이지 진짜 좋았다잉? 야, 뭐야?
좋다니까.
오, nice, nice. 리콘 까줄게. <clears throat>
앞쪽 정찰 중. 충격 화살.
미드 하나.
A 지점 적 발견.
여기 미드 하나.
아, 씨발.
여기 주방.
장막이 생성됐어.
날아볼까?
재장전 중.
야, 애들 뺀다, 애들 뺀다.
재장전 중.
Mid 간 거 조심.
이거 팠어요, 팠어요, 거의.
치유해줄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발견. 시돈 좋았어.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재장전 중.
넌 실패했어.
좋은데?
도망가라.
우와!
내가 mid에 벽 쳐놓을게.
이거지.
히든 미션 한 대도 안 때리고 이기기.
지역시야 확보.
여길 지킬게.
끝나다.
이거 빡세겠는데, 형님? 반피, half half. 오멘 반피. 까비.
이거 mid 하나 직접 봐야 될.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
이거 어차피 클로브 형이 mid 보고 있으니까 A main을 그냥 뚫고 나가자.
알겠지? 여기야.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감시자 없어가지고 다 못 봐.
아, 근데 그렇게 하려면 진짜 시선 처리 잘해야 돼.
어.
나 보고 있고 안 보고 있고 모르겠어.
아니면 아예 리테 보든가 아래 안에서 바뀌나.
앞쪽을 정찰한다.
재장전 중.
도망칠 곳은 없다.
그래서
제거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준비 완료.
Nice!
그래서
와, 개 잘했다잉.
선물이다.
파티를 열어볼까?
Nice. 대박! 하나 더 연막 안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B 아닌 것 같은데? 전부 다 B다.
들어왔다. 존나 왔다. 존나 왔다.
조금만 버텨봐. 돌린다.
잘 자라, 친구야.
맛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트레데스.
누구도 내게서 숨을 수 없어.
어깡 맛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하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니, A main에서 다 같이 싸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여기 도와줘.
이 파이프라인에서.
여기야.
30초 남았습니다. 수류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뭔데? 아, 씨발, 뭐야 얘네.
GG.
수비팀
우와 찌발 내 집은 제육.
<clears throat>
못 끌어가.
니면상 씨나. 저 뭐냐? 저 X인 뭐야? Big shot? 뭐야 이 개변은.
아, 레이나 존나 먼저 듣고 나.
친추 걸었어. 근데 우리도 많이 못하긴 했는데 레이나가 저 말할 정도는 아니었어.
아니, 잘하든 못하든 왜 저 아니다. 한두 명이어야지.
그것도 맞긴 하지. 야, 이 새끼 친추도 안 받는다. 야, 받아봐!
너 나랑 친추 됐어.
이 야. 초대고 초대고 초대고.
죄송해요, 이런.
아, 초대고 초대고 초대고. 저 새끼 난 거 봐서 초대하는 거임. 님아, 왜 그런 말 채팅치고 나가요? 님이 뭐 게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님도 씨발 소통 안 하면서 게임했으면서 뭘 어? 그런 말 하고 나갑니까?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 내 이름 딱 보여가지고 사과하러 온 거잖아. 그냥 갈 거였으면서.
저 님 코끼리인 줄 몰랐어요.
아니 그걸 모르고 자시고, 아 모르고 자시고 끝나고 왜 사과한대요?
아, 근데 그건 상관이 없어요. 네.
그 채팅 칠 거면 바로 사과할 거면.
저요?
예.
저 그냥 흥분해서 채팅 바로 썼어요.
아 그러니까 흥분하고 자시고 흥분을 가라앉힌 게 제 아이디 아니었어요?
솔직히 진짜 솔직하면 박제 안 할게요. 그냥 넘어갈게요.
아, 근데 이게, 아, 네, 잘못한 건 맞는데요.
맞는데요가 아니라 게임하는데 여자고 남자고 뭐가 중요해. 그리고 왜 여자는 제육만 볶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세이지여가지고 미드가 다 뚫렸잖아요, 저희가. 그죠?
아니 게임을 떠나서 여자가 제육 볶는 게 왜 거기서 왜 나와요?
그치.
여자는 게임 안 하고 제육만 볶아야 돼요?
아, 너무 너무 세이지가 싫어가지고 저는.
형님 근데 빅샷 형님
네.
그 레이나 픽했으면 그 다른 캐릭터한테 뭐라 하긴 좀 그렇긴 해요.
네.
좀 약간. 예. 둘 다 어차피 레이나고 세이지라서 조합 때문에 <laughs> 뭐라 하기 좀 그렇긴 해요. 약간 형이 막 레이즈면 이해를 하겠는데 근데 이해하더라도 뭐 약간 아니 세이지 픽 진짜 X같네 이런 식으로 막 말하는 건 그나마 이해하겠는데 막 여자네 뭐네 하는 건 좀 그렇긴 했어요. 왜냐면 님 어머니도 여자잖아요. 그쵸?
제가
예, 그러니까 그런 발언은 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그거는 그냥 정중하게 사과하는 게 맞아. 픽을 딱 떠나서 그냥 남자답게 사과하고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남자답게 사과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아, 공주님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제대로 그래도 정식 딱 갖춰서 사과해서 그냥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하면 바로 싸대기 하고 싶으니까 그 예의 갖춰서 예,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공주님,
네,
죄송합니다.
네, 뭐, 네.
예. 다음엔 그러지 마요 빅샷님.
네.
그리고 한 번 더 뭐 때문에 죄송했는지 한 번 더 진짜 명확히 찍고 말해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제가 이런 발언해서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깔끔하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계집이라는 거 죄송합니다, 공주님.
야, 너 씨발 나랑 장난치냐? 좋게 말할 때 그냥 좋게 하고 가요. 어? 자존심 부리지 말고.
아, 좋게 말, 아, 옆에 좀 시끄러워가지고.
아니 자존심 부리지 말라니까?
마이크 안 들려요?
아니 자존심 부리지 말라고요. 싸가지 없게 얘기하지 말라니까. 왜 말귀를 못 알아먹어?
아, 말 드렸잖아요.
예의 있게 얘기하라고. 예의 있게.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계집이라 해서. 공주님. 됐나요? 아, 말씀이 없잖아요. 말을 해도.
말을 그따구로 할 거 없죠. 말을 그렇게 하는데 누가 대답해줘요?
아, 아니.
당신 사과 안 해봤죠?
아니, 대답을.
아니 사과를 안 해봤으니까 자존심 부리고 싶어요? 그렇게? 그렇게 사과하기가 싫어? 그럼 꺼져! 귀신 같은 새끼 아니야 저 새끼. 병신 쓰레기 같은 새끼가. 야, 쟨 내가 그냥 영상 올릴게.
나이스.
저 병 새끼 저거.
저 사람한테 김말님 이렇게 왔는데 내가 모르고 친삭해버렸다.
아, 꺼지라 해, 꺼지라 해. 내가 그냥 저거 그냥 영상 올릴 테니까. 아, 완전 싸가지 없네.
아, 괜춘, 괜춘.
아니, 공주야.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예.
그래.
공주야?
아, 그 뭐지?
괜찮지?
아, 나 근데 한두 번 아니라서 괜찮아.
그래, 그러면 이제 게임에 대한 피드백 할게.
아, 어, 어?
공주야, 그 세이지 픽이 이렇게 좀 위험해. 약간 뭔 말인지 내가 아까 킬조 한다 그랬잖아. 킬조 할게 다음에는. 알았지? 아, 이거 다른 거 떠나서 그냥 게임에 대한 거니까.
응.
아, 그치. 당연히 욕먹은 거 진짜 잘못된 거.
아, 진짜 개싸가지 없네, 저 새끼.
왜 뭐라는데?
근데 세이지 픽한 거부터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아, 근데 그건 다르다 그래. 세이지 픽한 거랑 네가 그 욕한 거는 다르다고 해. 아, 초대 다시 해봐. 아, 이 새끼 미신이야 쟤. 니마 세이지 픽한 거 들어봐요. 니마 세이지 먼저 픽했죠?
네.
그럼 세이지 픽 갖고 뭐라 그랬지?
네.
님 개집이라 그랬잖아. 지금 핀트가 잘못됐잖아. 넌 여성 비하를 했잖아. 그럼 세이지 픽 갖고 지랄하든가.
아, 저기요.
그럼 넌 레이나 왜
아니,
공주님.
픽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는 레이나 왜 픽했는데?
세이지 픽한 게, 아니, 세이지 픽한 게 왜 잘못된 게예요?
네가 조합 맞추면 될 거다. 니도 칼pick이잖아 레이나.
왜?
봐봐요. 레이나는 이선이잖아요.
싫어요. 안 볼 거예요. 니를 왜 봐요?
아니, 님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전
공주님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님한테 하고 있어요 그냥.
아니, 님 듀오잖아요, 방지장.
야 공주야, 너 세이지 왜 했어? 그래서 내가 세이지 하지 말라 그랬지? 아! 내가 킬조 안 되는자! 너도 똑같아. 너 레이나 왜 했어 그러면? 어? 둘 다 조합 안 맞춰놓고 뭔데 내가 피해자래. 씨발 둘 다 나한테 사과해.
아니, 세이지를 픽한 게 왜 잘못인지 알려줘봐요.
아, 그러니까 세이지를 픽한 게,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세이지를 픽은 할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세이지라는 챔프가 하잖아요.
네.
그죠?
네. 아니, 하자 하나만 말하자면 아까 B main 나가서 줌샷 했을 때 님 진짜 개못 쐈던 거 하나 기억나죠?
아, 그거 인정할게요.
네, 그때도 진짜 아무도 뭐라 안 했잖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아, 아니잖아요.
진짜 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게임하면서. 그렇다고 그렇게 막말을 하고 그렇게 상처되는 말을 하면 안 되죠. 그냥 너 진짜 못한다.
이게 봐봐요. 제가 화난 게, 네, 제가 화난 거는,
너 손 좀 풀고 와라. 그냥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하면 몰라도 그렇게 무지성 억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저 가야 되거든요.
아 공주야 가봐. 내가 이분이랑 얘기 마무리할게.
네, 코끼리님 저랑 얘기하죠.
아, 감사합니다.
네, 공주님 죄송해요.
그래 공주 가봐. 아 그래, 내가 빅샤님 얘기해드릴게.
네, 네.
빅샤님 마음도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게임적으로 당연히 뭐 세이지 픽이 안 좋고 당연히 알죠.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그걸 다 떠나서 그냥 빅샤님이 여성 비하가 잘못됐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나는 게임적으로 빅샤님 뭘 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아까 전에. 아 당연히 세이지 픽으로 뭘 하면 내가 인정하겠다.
네, 네.
근데 게임 끝나고 뭐라 그랬어? 야 세이지 픽 왜 했어? 씨발 진짜 X같네 이렇게 얘기했으면 내가 아 야, 그렇지 세이지가 X같긴 했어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빅샤님이 여자면 제육이나 볶아라고 얘기한 게 잘못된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빅샤님이 억울해도 이거는 봐줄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냥 빅샤님이 잘못한 거예요.
네, 그거는 인정해요, 저도.
그러니까 그걸 인정하고 사과하라고 한 건데 갑자기 게임적인 얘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사과를 제대로 하고 나서 그거를 이제 나와야지, 사과도 제대로 안 해놓고 갑자기 게임적인 얘기하는 건 좀 그렇죠. 남자답지 못한 거죠 그거는.
근데 그 둘이 듀오 아니었어요?
네, 듀오 맞아요.
근데 픽창에서 코끼리님이 그 맨 마지막에 킬조이 할까 그 소바 할까 물어봤잖아요.
예.
근데 그 소바라고 듀오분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님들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님들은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 내가 님들한테 의견을 물었잖아.
아, 저는 근데 그냥
내가 픽 맞춰주겠다, 님들 킬조 할까요 척 할까요 물어봤는데도 여러분들 아무 말도 안 해놓고 왜 자꾸 픽 탓하냐 이거야 내 말은 더.
아, 근데 그게 님 듀오님이 너무 빠르게 말씀하시긴 했어요. 듀오다 보니까 이게
아니 님들 의견 계속 물었어요. 그 채팅 올라오도 내가 한 번도 물었어요. 근데 아무 말도 없길래 아 소바해야 돼. 난 그냥 킬조 하고 싶은데 아 씨발 소바해야 돼. 난 킬조 이러다 그냥 소바한 거예요. 근데 뭐 여러분들 게임적으로 이기고 싶다 그랬는데 브리핑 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내가 제일 많이 브리핑했어. 만약에 비싸님이 막 브리핑 열심히 하고 게임에 대해서 엄청 열심히 하고 마지막에 그 세이지 막 이렇게 했으면 내가 그나마 이해를 하겠다 이거야.
음.
근데 뭐 게임 도중에 조용히 하고 뭐 이렇게 끝나다 갑자기 여성은 재욱이나 뻑가라 이러니까 석이 나가는 거죠. 빅샤님 이해하셨어요?
그 공님이랑 무슨 관계예요?
무슨 관계 아니에요. 그냥 시청자와 그 방송인 사이예요. 네.
아,
저는 제 시청자라고 제 시청자 편 안 들어요. 저는 팩트로 후드로 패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까 끝나고 나서도 제가 그 공주님 세이지 픽한 거에 대해서 피드백하고 있었어요. 인간적인 건 인간적인 거지만 너도 세이지 픽 잘못된 건 맞아 라면서 얘기하는 도중에 이제 비싸님이 다시 오신 거라고요. 나도 게임 잘했다고 말 못해. 나도 못했어. 근데 우리 다 같이 못했잖아. 너랑 나랑 공주가 3, 4, 5등인데 우리 3, 4, 5등끼리 왜 싸우냐고요. 레이지한테 싹싹 빌어야 되는데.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비샤님이 당연히 뭐 화나고 그런 건 알겠는데 사과할 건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도 아까 우리 비샤님한테 욕한 건 미안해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
네.
우리 다 어쩔 수 없었잖아. 그치?
그죠.
그쵸?
다 모르고 상황했으니까.
그래도 딱 인지하고 이제 딱 인지했잖아요. 그쵸 비샤님? 먼저 인지했죠?
네네. 이해됐어요.
인지했으니까 진짜 다시 한번 공주님한테 한번 사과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공주님 그 계집이라고 한 거 죄송해요. 세이지 픽 때문에.
약간 선천적으로 이게 잘못했다게 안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공주님, 제가 아까는 좀 인지 부조화로 인해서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좀 너무 흥분했었고요. 그 발언은 제가 아까 계집이란 발언은 제가 정말 철회하고 정말 다시 한번 사죄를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셔야죠, 비싸님. 그렇게 하면 그냥 진짜 귓방맹이 양쪽으로 맞는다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로. 오케이, 한 번만 다시 할게요.
네.
오케이, let's go.
그 공주님 제가 아까 게임하다가 세이지 픽 때문에 감시도 역할 제대로 못 해가지고 흥분을 너무 해가지고 게임 끝나고 이제 제육이나 볶아라 계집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빅샤님.
네.
제가 빅샤님 사과한 대로 그대로 빅샤님한테 사과해볼게요. 아, 빅샤님 아까 빅샤님이 럴도 못 돌고 lurking도 개 못 돌고 샷도 개거진데 메리나 픽한 거 진짜 같은데, 그리고 제가 레이나님한테 욕한 거 정말 미안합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빅샤님. 딴 걸 다 집어치우고요. 그냥 그 발언에 대해서만 사과하면 돼요.
네.
근데 빅샤님이 자꾸 뭘 꺼내잖아. 아, 뭐 레이나님 픽도 같네요. 칼pick 쳐해놓고 남 탓하는 것도 같은데 브리핑도 또 안 하고 눈알도 존나 안 쓰고 뭐 개같이 그냥 baiting만 하고 이렇게 킬 쳐먹어놓고 이렇게 한다는 게 심지어 전체 꼴등인데 왜 입 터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욕한 건 죄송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고요 지금.
아, 그 제가 화나서 욕을 박은 거잖아요.
잘못됐다고. 예.
공주님한테. 근데 그 이제 그 이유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떠나고 그것만 사과하면 된다고.
세이지를 해가지고. 네.
그래야지 이제 공주님도 님한테 사과할 수 있는 거라고요. 세이지 픽 때문에 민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라고 부탁할 수 있는 거야 내가 공주님한테.
네. 네.
근데 님이 그렇게 사과 제대로 안 하면 나도 그냥 안 하지 그냥.
네.
나도 님한테 사과하려고 그랬는데 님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나도 사과 못해요.
네.
이대로 그냥 끝이야. 이대로 그냥 끝낼까요 그러면?
네. 아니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주세요 제가.
제가 공주님한테 아까 흥분해가지고 계집아 제욱이나 뽀까라라고 한 거 죄송합니다, 공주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공주님 지금 없으셔가지고 제가 공주님 사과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거 영상으로 혹시 써도 될까요?
영상이요?
네네네.
아, 근데 이게 제 계정이 아니라 가지고 그 제 계정 들고 와서 한 번 더 해도 돼요, 그러면?
그럼 아이디는 가리고 제가 해도 될까요?
아이딘 가리고 해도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빅샤님 그러면
그 친추해 주실 수 있어요, 코끼리님?
예?
친추 해주실 수 있어요?
갑자기요? 왜요?
그 영상 조건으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좀 더 논란이 생길 것 같은데 그건 계정 공유라서 혹시 빅샤님이 더 안 좋은
네? 그게 무슨 말?
그러니까 빅샤님 이거 님 계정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계정 공유도 엮여서 이렇게 들어갈 텐데 좀 괜찮나요?
아, 허락받고 쓴 거라. 친구 거라.
허락을 받아도 그 계정 공유는 그냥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저도 계정 공유 때문에 저도 정지 먹었거든요. 그 야시장 대리깡 하다가.
아, 그래도 근데 친추 있는 게 영광인 것 같아서.
아, 영광.
안 될까요? 영상 쓰는 대신.
아, 영상 쓰는 대신, 거래를 좀 잘하시네.
네?
그러면
네.
부탁 하나만 더 할게요. 저도 조건 하나 걸게요. 친추 받는 거.
네, 부탁 하나 해주세요.
나는 중심에서 삼창만 해주세요.
<laughs> 아, 그러면 받아주시는 거예요?
네, 그럼 받아드릴게요.
딴 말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걸로 그냥 할 거예요.
아, 왜요? 야, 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그럼 저?
예, 올라가요.
아, 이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예, 이것까지 올라갑니다.
이거 제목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
나는 이다.
아, 제목 나는 <laughs> 병신이다예요?
네.
그러면 그거 계정을 그냥 스윗대시바로 올려줄 수 있어요? 유튜브에? 아, 빅샷은 근데 아무래도 그 친구 계정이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닉네임을.
야, 이 법변자 새끼야! 그게 자랑이야!
<laughs> 왜요?
그게 자랑이냐고, 새끼야! 그게 자랑이에요?
아니 근데 이거 계정 남의 계정 쓰면 안 돼요?
남의 계정 쓰면 안 되죠. 그게 그 공연대 새끼야! 이 새끼 새끼네, 너.
아니 그러니까 친구 계정을 허락받고.
지금 네 입으로 지금 네가 범죄 행위를 지금 자백한 거야, 네가 임마! 어?
아니 근데 이게 대리도 아니잖아요.
와, 야, 너 빨리 그 삼창해. 넌 진짜 맞아. 너는 그 삼창 빨리 해. 아, 빨리 삼창해.
친추 받아줄 거예요?
아, 받아줄게. 빨리 삼창해, 빨리.
전 병신입니다. 전 병신입니다. 전 병신입니다.
그래! 맞아! 맞아, 이 야, 내가 네 추천을 왜 받아! 이런 미친 다 만나, 이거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저리 가! 이 새끼야, 이거 진짜. 아니, 뭐 이런 빌런을 다 만나네? 아니, 진짜 미친. 너 영상 보고 정신 좀 차려! 야! 아니, 아, 꺼! 아, 꺼져! 나 방종할 거야! 아니, 꺼져! 아무튼, <clears throat> 모든 여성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진짜로. 진짜로요. 화이팅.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세이지입니다. 일단 레이나님에게 사과의 말씀을 하고 싶지 않고요. 아, 자꾸 세이지 픽이 잘못됐다고 하는데 세이지 픽 보고 레이나 칼pick박은 당신이 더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가 소바만 했어도 내가 킬조 했어요. 그러니까 세이지 픽 탓하기 전에 레이나 밟고 꼴등인 걸 생각하세요. 님이 레이나 밟고 꼴등하고 있으니까 게임이 진 거라고요. 레이나 밟고 꼴등해가지고. 씨발놈아.